안녕하세요. 오늘 5월 31일 오늘의 달러 인덱스입니다. 5월 달부터 아이엠머니에서 제공하는 달러 인덱스와 비트코인 시황 그리고 알트코인들에 대한 차트분석 매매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이해하기 위한 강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공해드리는 값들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에 활용할 것인지, 나의 수익에 어떻게 좀 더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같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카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해당 강의에 대한 내용도 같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제까지 이어진 음봉 지지 테스트가 나왔는데 일단 주봉의 중요값 1번 103.954 위에서 또 일봉 마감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당히 난해합니다. 지지가 일단 유지 중이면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리스크가 있다는 판단에서 계속 지속해서 체크하고 있습니다. 일단 103.954 포인트가 깨지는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봅니다. 시간 차트에서는 깨졌는데 일봉 차트에서는 종가 지지를 유지한 모습이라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참 난감합니다. 차트를 보면서 이어갈게요. 어저께까지 이렇게 음봉 3개 조정이 나왔는데 일단 103.954 포인트에 대해서 종가 지지를 한 모습입니다. 일봉 차트에서는 일단은 지지가 유지되고 있다. 지지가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때 움직임이 오늘 움직임에서 추가 하락으로 전개되지 않으면 일단은 위쪽으로 저항을 확인하러 가는 움직임으로 전개될 가능성을 염두에 둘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오늘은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월봉의 마감이 이루어지는 마지막 거래일이라서 일단 여기로의 뭐 급락이 나올 개연성은 일단 없는 것 같으니까 이 움직임은 일단 위에서 월봉의 중요값 1번 위로 종가 회복한 움직임으로 봐야 될 걸로 예상되고요. 이후에 이제 6월달에 움직임에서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먼저 될지 위로 추가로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먼저 나올지를 이제는 염두에 둬야 되는 모습 같습니다. 현재의 움직임에서 추가 하락이 급락이 나오지 않는 바에는 여기를 테스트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위에서 지지 테스트를 받으려고 하는 부분들도 아직 많이 있는 상태라서 일단은 5월 월봉 마감은 일단 밑으로 내려가기보다는 여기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움직임으로 월봉 마감이 일단 마무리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6월 달에 해당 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하고 반등이 나올지 위에 저항을 먼저 확인하고 지지 테스트로 갈지 여부도 살펴봐야 되겠죠. 현재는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까지는 열어두고는 보고 있다. 열어두고는 보고 있다 정도로 뭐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봉 차트에서는 일단 일봉 차트가 종가 지지를 함으로 해서 고려를 해야 되는 경우의 수가 지금 늘어났습니다. 이런 부분들 조금 늘어난 측면들 고려해서 이번 오늘 거래일에서 방향이 어디로 잡는지 여부도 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되겠네요. 일봉 차트는 여기 정도까지 보고요. 시간 차트를 보면, 시간 차트에서 보면 여기가 주봉의 중요값 1번 값입니다. 여기 103.954를 시간 차트에서는 깼죠. 깼는데 지금 현재는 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가 재차 안 깨지는 모습으로 나오면은 일단 위로 저항을 하기로 가는 움직임이 연계될 수 있고요. 그게 아니면 다시 재차 내려오면 일단 202평에 대한 부분들도 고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202평, 1시간 차트 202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와 이어질 걸로 봅니다. 현재의 움직임이 시간 차트에서는 지속적인 상승세를 유지하는 모습으로 전개되고 있고, 이번 주 들어서 움직임이 일단 박스권 움직임이 전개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여기에 움직임이 밑으로 내려오는지 여부도 좀 살펴봐야 되죠. 현재는 주봉의 중요가 103.954에 대해서 여전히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인 모습이다. 시간 차트에서 다시 내려오면 202평에 대한 지지가 일단 전개될 가능성이 있죠. 일단은 여기 103.570, 103.570 정도의 현재 202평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 움직임이 전개됐을 때는 되돌림 하락도 <clears throat> 염두에 둔다고 얘기를 드리고는 있습니다. 현재는 일단은 예상보다는 움직임이 강하다. 예상보다는 움직임이 강하다. 여기에 움직임이 이렇게 조정으로 빠르게 이어질지 여부도 오늘 움직임에서 좀 살펴봐야 되겠죠. 이 움직임이 확정이 안 되면 다음번 조정 반등에 말려 들어가면 일단 위험자산들에서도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좀 감안하시고 이번 오늘 월봉 마감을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여기 이런 부분들이 지금 비트코인과 증시에 영향을 지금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방향이 확정이 돼야지 암호화폐에서도 일단 명확한 반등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감안합니다. 오늘의 달러 인덱스는 어제 내용하고 뭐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정리를 하면 오늘 월봉 마감 거래일이고요. 지지 테스트 관점에서는 현재 주봉 차트 여기 중요값 103.954포인트 지지가 일봉 차트의 지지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시간 차트에서는 깨졌는데 일봉 차트에서는 종가 지지 유지 중입니다. 그래서 2023년 일봉 차트 중요가 103.045, 102.566포인트에 대한 뭐 지지 테스트 여부도 같이 살피고 있는데, 이게 오늘 이어질지 아니면 여기 지지 반등 받고 오늘 마감이 될지 월봉 마감까지 이루어질지 여부도 같이 봐야 되겠죠. 이 값에 대해서는 일단은 추가 위로 지지 여부가 오늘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밑으로 일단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지 여부를 살핍니다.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은 여기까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